자, 37페이지 21번 해봅니다. 제일 처음 로그 2에 15가 A래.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, 그지? 뭐 2의 A제곱은 15 이렇게 해야 되나? 아니면 저거 가지고 찢어야 되나? 아직 모르겠어. 뒤에 봐봐. 로그 2의 5분의 3. 어? 뭔가 앞에랑 연관성이 있다, 그지? 앞에 거는 3 곱하기 5인데 뒤에 건 3 나누기 5잖아. 맞지? 그 다음 B. 그럼 로그 2의 45. 이것도 뭔가 3이랑 5랑 갈려있잖아. 바로 앞에 거의 방향성을 잡았어. 저 두 개 찢어야 돼, 그지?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로 찢어야 되지 않겠어? 이게 A다. 로그 2의 3 빼기 로그 2의 5는 또 B다. 이거 계속 나올 거라는 거 알겠지? 로그 2의 3, 로그 2의 5 계속 나올 거잖아. 치환해버려. X 더하기 Y가 A야. 된 거죠? 이렇게 했는데도 뭐 해야 될지 모르겠거든? 문제를 또 봐. 문제가 뭘 원하는지. 45 바로 한다. 9 곱하기 5죠? 이거 3의 제곱이니까 2 로그 2의 3 더하기 로그 2의 5. 이게 얼마야? 2x 더하기 y 아니야? 맞지? 근데 그걸 구하라는 거지. 그게 뭔데? PA 플러스 QB라고 돼 있는 거 아니야? 그럼 이제 대충 방향이 잡혔지. X랑 Y를 정리해서 A랑 B만 남깁시다. A랑 B를 남기면 답이 나오는 거잖아. 이해돼? 그래서 이거 두 개 가지고 갑자기 연립을 시작합니다. 연립해서 두 개 더해버려. 더하면은 뭐가 되냐? 2x는 a 플러스 b 되죠. 두 개 빼버려. 뺐어. 빼면 뭐 돼? 2y는 a 마이너스 b가 되죠. 되지? 그럼 x가 2분의 a 플러스 b고 y가 2분의 a 마이너스 b인 거잖아. 그럼 여기다 다 때려 넣으면 되죠. 여기 때려 넣었어. 그러면 2a 플러스, 아니죠. 2a가 아니네. 2분의 2a 플러스 2b. 왜냐면 뒤에 게 어차피 똑같이 분수기 때문에 분모 없애는 것보다 분모를 놔두는 게 나을 것 같아. 맞지? 뒤에 거는 뭐야? 더하기 2분의 a 마이너스 b. 계산합시다. 2분의 3a 플러스 b. 됐지? P 찾아달라고 2분의 3. Q 찾아달라고 2분의 1. 된 거요?